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잉고 보잉고 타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 지금 집안이라서 좀 쿵쿵거리지도 별로 않아서 좋거든요. 그래서 양, 뭐, 맨, 맨발로 해도 되는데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고 저는 실내화를 신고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보시면 이쪽 부위에는, 이쪽 부위에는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런 그런 게 없죠? 이, 이, 이게 있는 까닭은 발을 맨 먼저 맨 왼발을 여기 탁 대고 그다음 오른발로 올라가기 때문에 왼발이 열로 안 떨어지기 위해 이걸 받쳐놓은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이렇게 하고 오른발을 탁 댄 다음엔 이렇게 뛰면 됩니다. 맨 처음에는 어려울 수도 있는데 계속 하다 보면 저처럼 바로 이렇게 타게 됩니다. 엄청 엄청 잘하면 이렇게 손 떼고도 찰 수 있어요.
여기가 맨 처음에는 잘 못 탔잖아. 오늘 샀는데.
네. 저도 맨 처음엔 잘 못 탔는데 오늘 샀는데 맨 처음 못 탔는데 계속 연습하니까 되더라고요.
바람 빼서 그런 거 아닌가요?
예, 바람도 혹시 조금 가벼운 사람들은 제가 가볍거든요. 가벼운 사람들은 혹시 꽉 찼는데 잘 안 되면 바람을 살짝 이렇게 눌릴 정도로만 빼면 이게 아주 잘 됩니다.
너무 바람이 빵빵 들어가도 이게 균형을 잡기가 힘들어서 타기가 좀 어렵다 이 말씀이죠.
예, 그렇습니다.
바람을 약간 빼는 정도.
예. 혹시 초보자인 경우에는 앉아서, 앉아서 일어나서 이로 바로 타면 됩니다.
형, 그것도 말해줘야지, 그거. 이거, 저 공 넣을 때 그거 바람 원래 안 넣고.
알겠습니까?
음, 네, 가보세요.
이상입니다. 호기로 주인공 보인공! 앉아서 타기!
더 내려와. 운동 돼요.
예, 이게 하면 비만인 사람도 이걸 타게 된다면 비만도 이게 줄여지고 운동도 이게 됩니다. 땀이 많이 흘리기 때문에 운동이 되거든요.
어,
조금이라도 타는 게 땀이 흘려가지고 이렇게 운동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운동 되는 것 같다 보여. 확확거리는 거 보니까.
네, 아까 전부터 계속 해가지고
어, 집안에서도요, 되고요. 매트를 깔고 있으니까 우리는 가능하다.
제가, 제가 미션 한 개를 해볼게요. 혹시 요즘에 쇼파가 있잖아요? 한번 봐보세요. 여기 소파 있죠?
음.
이걸 타면서 이쪽 왔다가 바로 조잉고 보잉공은 여기 놔두고 바로 점프해서 소파에 착석하면 됩니다. 해볼게요. 미션입니다.
야! 네, 이게 미션입니다.
음, 음.
그럼 이 사...
내 클래스 선생님은 엄마예요?
어, 음.
해요? 지금 틀었어요?
여기.
젊잖아. 엄마 같잖아, 맞지?
지금 틀었어요?
예.
자, 묘기를 보여줄게요.
그러면 그 선생님의 아들은 어 거기 여기에 어 많이 쉽게 거기에 쉽게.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묘기가 한 손으로 타기, 두 손 다 떼고 타기가 있는데 두 손 다 뗄 때는 이게 떨어져서 살짝 좀 시끄러울 수가 있는데 저는 한번 해볼게요.
다음에 가면 선생님 애기는 몇 살이에요?
일단 한 손부터 해볼게요.
물어봐.
잠깐만요. 자, 한 손 떼고 타기, 두 손 떼고 타기.
참, 참 신기하다.
여기까지 묘기예요.